이거는 최근에 다이소에서 샀던 건데요. 이렇게 모양이 제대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한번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곰돌이 모양이 들어있고요. 밑에 틀도 들어있어요. 짜잔. 이거는 유부초밥용의 유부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바로 쓰면 좀 찢어지기 쉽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로 살짝 데웠어요. 데우면은 이렇게 잘 열려요. 해놓고 이렇게 꾹꾹 눌러서 끝부분은 이렇게 마감을 해가지고 오! <laughs> 이렇게 됐어요. 괜찮은데? 잘 안 돼. 야. 이거를 그럼 겹쳐가지고 잘랐는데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좀 귀엽게 나왔어요. 나름. <laughs> 오이. 반대로 뒤집으면 틀 모양이 됩니다. 일본에서는 이게 이자카야 메뉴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메론 판나에다 찔러볼게요. 완성입니다. 자, 밥 먹어.
いただきます。トマトかわいいね。ん
엄마? 아, 엄마 아까 다 많이 먹었어. <laughs> 알았어. 알았네.
うん。うん。
지금 로미 아버지가 로손에서 사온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메가 사이즈예요. 메가 사이즈는 약 이백칠십 엔 정도 한다고 하네요. 물 흘려도 돼.
ここし ちゃった。何？
괜찮아, 괜찮아.
えっと、また入れればいいんから。
응.
ずっとやりたい。いい？
이요.
やったー。
<laughs> 좋아?
うん。
아, 엄마한테는 하지 마세요. 뿌꾸뿌꾸뿌꾸 뿌꾸. 됐다. 다 들어갔나 봐. 자, 이제 잠궈봐. 어. <laughs> 이불에는 안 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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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laughs> 후 해봐. 예. <laughs> 우와, 아 잠깐만. 으쌰. 어머머머, 야, 잠깐만, 어떡하지 쟤? 얘 빵꾸 났나봐. 우와, 우와, 우와. 야야야야야.
뜨거운 물 넣고 있어?
어머, 야, 뜨거운 물이래. 괜찮아, 됐어. 괜찮게. 이 정도 하면 되나? 어, 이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는 거 아니야?
응. 몰라, 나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게?
어머, 야.
에이,
엄마! 터졌어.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지고 노는 거지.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なにこれ。
<laughs> 물풍선.
통째로 막 넣을까?
아.
じゃあ、うんちゃんだらけだ。
<laughs>
投げたらお水出てくる？
서서서. 나게 미타이?
うん。
세게 던져야 돼. 그래야지 봉 터져.
できない。
엄마 해볼까? 이거를 저기다가 이렇게 <laughs> 던져. 괜찮아. 더 세게 던져야지. 치요크. 옳지. 세이나. 후덜덜. 아, 미미짱 거는 이거를 만들려고 해요. 한 살부터 <laughs> 먹을 수 있다는 애기들용 스튜인데 어른 거 사도 되는데 그냥 이걸로 한번 사왔어요. 이런 거를 다른 냄비에다 덜었어요. 아, 뭐 딴 거 만들 수도 있다고 나와요. 카보차노 리조또, 그리고 야끼 코로케. 넌 오쿠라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를 다 넣을 거예요. 한 봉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돼지고기를 좀 넣을게요. 그리고 이쪽 얼음 거에도 하나 넣고 또 여기에 오징어랑 새우도 넣을 거예요. 여기에 주키니. 스파이시 블렌드 매운 강도는 육의 카레를 지금 넣을 거예요. 또 같이 넣을게요. 지난번에는 토마토를 안 넣었는데 이게 토마토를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여기다가 시금치.
짜장이랑 카레에 시금치가 들어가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うん。
같이 꺼낼까? <laughs> 뭐야? 우와! 좋아 보인다. 어, 여기다 물 담는 건가 본데?
入れてくる。
여기다 물 담아와.
うん。うん。
구슬을 넣어야 되는데 엄마가 뜯어줄게.
うん。気持ちいいよ。
사탕 같다.
だだだ。そうだね、サタンみたいだね。これ食べてもいいの？
아야, 이거 먹는 거 절대 아니야? 큰일 난다. 먹으면 안 돼.
だね。
먹는 거 아니에요.
あにゃんにゃんにゃんま、おいしいにゃ。っ
<laughs> 뒤에다가 그림을 꼽는 건가 봐.
てやるの？
음. 제일 먼저 만들 거 뭐 만들까?
きゅうり食べたした。
큐리? 에? 걔는 누구지? 아, 이건가? 이건가 본데, 그치?
うん、そう。
얘 만들까? 초록 색깔?
うん、うん。
알았어.
魚持って何してんだろう。寝てる。寝てる。
<laughs> 얘 따라한 거야?
うん。
이 색깔. 이거 같아. 근데 그거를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하는 거 같아.
とっても大好きドラえもん。
미안해, 미안해. 다시 하자. 와. <laughs> 와, <laughs> 미안해. 다시 하자.
ママが一人で作って。엄마、手伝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응? 중간에는 흰색인가 본데. 아이고.
し、し、はい。あー、好きなやつだ。これ、えっと、幽霊のお家めっちゃ綺麗だったよ。엄마 엄마なんで近くにいるの？えっと、すぐ近くにお家ある。お、見 えるじゃん。
저기 아니야?
見て。
저기?
ほら見て、ここが幽霊のお家だよ、ここ。
도구?
ここが素敵なお家の幽霊のお家がいの。一緒に遊ぼうよ。だけどちょっとだお化けなくなったドラえもんの世界は。
出来上がり。
すみっこ暮ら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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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지아이.
はい。
어. 오, 조심해 조심해 흘릴라.
ミミちゃんのだったら。
이게 니 거 같은데?
これどうしたらいいの、ここに。
이거 뭐 이렇게 덮으면 돼. 난 여. 어머. 맞다.
めっちゃ美味しいハンバーグ。全部食べる。
오, 야, 흘릴라, 흘릴라. 깜짝이야. 아, 뒷차가 똥소리가 너무 놀래갖고. 껌이야. 다 뗀다고 뗐는데 안 뜯어져. 어떡해 이거. 어... 야야야야, 나 몰라.
거기로 가나 봐. 연예인들 살고 비싼 동네라.
거기가 아주 야야꽃이 이렇게 올리네 빠를.
어. 그래가지고 그 그 상사 거기거니
예쁘다. 비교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비교사 비교샷 아이씨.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열려? 진짜 뚜껑이 이런가 봐. 가시라 가시라.
왜 하즈카시야? 너 맨날 롱롱이 먹잖아.
차이 안 난다. 아, 잠깐만. 여기 키높이 됐어. 最初はグー、じゃんけん。あいこでしょ。와, 예쁘다.
너무 귀여워.
아, 고민되네.
어, 야, 이쁘다.
어.
너가 그림, 그림이랑 좀 비슷하다.
술 한 잔.
딱 그거네.
찍고 있는 거야? 저 꽃, 저 뭐더라? 타키코프다. 이거 얘기할걸? 오.
銀座は恋と別れの交差点なんちゃって。誰も聞いてないか。さてと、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오. 진짜 와. 꿈속이야.
LunLuns 뒷모습인데. 이제부터 여기만 와.
소리. 어, 이거 너무 괜찮은데?
저기요.
맞아, 언니. 롯폰기보다 근데 여기가 좋지. 음. 우와, 와. 어, 진짜.
예술이다.
끼용. 근데 이게 진짜 크지 않아, 이거?
어, 야, 이거 사고 싶었던 주걱이 여기 있네. 어머나.
나 표정 되게 안 좋았어.
오메. 짜잔.
음.
こうやって。
음. 샐러드 오. 어, 예.
봤어?
음.
충격적이야, 너무 커서.
세상에.
드셔보세요.
음!
어때요?
예술이야. 음.
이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す.
아, どうも.
얘네 나이 좀 됐을 때는 내가 늙어 있잖아.